아무도 없네. 아, 이번 거점전 적이 없습니다. 아니네, 있네. 어딘데? 야, 다른, 아, 1대1인갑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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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우리 작전 뭔데?
일단 그거 버프 주는 데부터. 사람 많네?
어딘데? 아, 여기.
저기 핑 찍은데. 애들 많다.
나 그랬어.
일단 공격 버프부터 넣어줄게. 야, 우리가 먹었더라, 저거.
얘 약한 거 같은데?
이거 그냥 밀어보자, 우리. 가까운데 핑 좀. 하나 온다. 우리들.
어우, 어우, 존나 아프네. 이게 누군데? 야, 자이언트 존나 세다. 이거 누구야?
야, 소재 세다, 소재.
쇼지, 나 쇼지한테 녹았어. <laughs>
야, 자이언트 쟤 누구냐? 존나 센데. 인기
적 한 명 있다.
아,
이거 우리가 버프 먹었으면은, 근데 버프 쪽 우리가 다 먹은 것 같은데?
네, 우리 옆에 뛰어다니는 애들, 여기.
죽음. 얘 약한데?
아, 우리가 미네, 이거. 그냥 먹겠다, 이건 판.
스무스하네.
스무스하네. 이거 버프 좀 먹다가 오른쪽 제일 가까운 데 먹자.
코끼리 옆에서 아쉽네.
그러니까 포켓 어씨.
반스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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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고빵 반스럼.
허허. 뱀의 머리가 되었다.
애들 지금 다 어디 있지?
야, 우리 빈지, 애들 봐, 빈지, 우리 빈집 간다, 빈지.
야, 오른쪽 제일 위에 핑 찍은 데 와.
그래도 그럼 성물 까죠, 그냥. 이거.
오른쪽 저기 너무 있다.
아, 성물 빨리 까인다.
시전 데미지 은근히 세네.
오케이.
앞에 월드 투어. 피. 위치 좀.
가시고.
아, 이거 기지 부셔보자. 기지 가자.
그냥 밀죠, 이거? 처음에? 그냥 밀죠, 이거?
기지 가자, 기지. 저 기지. 밀면 충분히 밀겠다.
이거 오른쪽 부셨고 왼쪽만 가면 되죠.
야, 온다 애들.
오른쪽 깼다고?
어, 오른쪽 깼어.
오케이 오케이.
코끼리 지금 민다 얘 그냥.
애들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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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저 쇼제 씨. 저쪽이 쇼제 있는 데구나.
저 맹호가 지금 죽이고 있네.
우리 기지 터져가지고 이거 방어탑 터져서 코끼리 오면 조금 위험하지 않나?
아, 코끼리가 없는 게 좀 속상하네.
애들 세네. 저쪽 길드 애들 세다.
집 지켜야 돼요. 집 털리고 있는데 지금 코끼리 새끼 때문에.
우리 다 기지로 와야 되는데.
네, 다 기지 백해야 돼요 지금은.
Back back back. Back합시다.
머리도 못 잡고.
코끼리 씨, 코끼리 맷집 왜 이렇게 세?
코끼리 크작하요, 크작하. <laughs> 그지 않아. 근데 이게 상대도 들어오지는 못하네. 아, 근데 피가 너무 많이 빠졌어.
이제 얘 이거 코끼리 또 소환할 것 같은데.
잡았다.
야, 이거 무조건 코끼리 따라가야 해.
또, 또, 또. 아씨. 코끼리 충 새끼들.
코끼리 5마리 소환할 수 있으니까.
아니 이거 5마리 사야지 되는데 이거 2400만 썼다는 소린데.
피가 어마어마하겠네.
예, 그러니까 다 샀을, 쟤 지금까지 소환한 거면 다 산 거 같아 저거. 코끼리 따라가야 돼 무조건.
이거 이번에 바리게이트 업글을 하나도 안 했잖아 성물이가.
예.
너무 아니랬다. <laughs> 저기 코끼리 저기 있다. 저거 좀 잘라야 돼요, 저거. 이거 소환됐을 때 빨리 죽여야지. 근데 기지에서 몰아놓고 개 빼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코끼리 피 잘 깎인다.
아, 근데 이거 세긴 세다, 이거. 아, 슈제.
안에
네,
아, 코끼리 개빨라,
솔저인데.
민다, 민다.
뭐야.
코끼리 간다. 코끼리 뛰인다.
민다, 민다.
코끼리 뛰어간다.
기지.
이러면 우리는 그냥 기지 입구만 막아서 비기기 하는 수밖에 없다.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신기전으로 쳐야지 아니면.
Backdoor 오기 때문에.
이거 몇 명은 집 지키고 몇 명은 신기전, 센 사람들이 신기전 가서 흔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털고 있다.
얘네 지금 자기 기지 막기 바빠.
<laughs> 얘네 지금 빡. 이거 센 사람들 많아졌다, 이제 진짜. 이렇게 쓸어버리네.
학교 포인트 쓰지 마시고.
아, 2500달이면 옵니다.
이거 지금 우리 그 뭐지 저거
와, 우리 이거 괜찮다.
왜 벌레 피니까 안 되네.
압박 좋다. 압박 좋다. 압박 좋다. 우리 압박 좋다.
와, 이거 싹쓸이 먹네.
우리 이거 이게 역전할 수 있다. 희망이 생긴다 갑자기.
여기 신기전 화살 잘 들어가?
제발.
이거 신기전
저거 타워에 쏘고 있긴 한데.
한 명 신기전 먹어서 싸봐.
오더 내려. 흑정 될 때마다 안에서 쓰라고. 안에서 성물 쪽으로 쓰라고. 그게 맞다.
기시 둘.
그렇게 오더해줘 빨리. 길드말.
특정령.
컷, 기지 들어오네, 컷.
흑정되면 안에서 가서 성물 타겟하고 써달라고.
기지 들어온다.
좋다 좋다. 우리 상대 이제 상대 성물 때릴 수 있다. 많이 다 밀었다. 다 밀었다.
저희 기지로 왔어요, 지금. 이거 지켜야 되는데. 저희 두 명, 한 명도 없는데, 저희 기지 지금 두 명 있어요.
아, 우리 기지 왔다고?
왔다. 사람들 있네.
우리 기지 애들 집합하는 거 아니야?
똑같.
어쩐지 여기 지금 애들 좀 밀리는데.
지금 여기 4명 들어왔어요.
아씨.
바르링이랑 슈즈랑 여기 다 왔네.
아, 좆됐다. 우리 기지.
기전인데?
이 새끼도 우리 기지 민다.
얘네
결국 씨 몇 명한테 찍히는 건가? 야, 우리 아까 기지 지킨 애들 다 빠져나갔나? 어디 갔는데?
약하니까, 이거.
신기전 아까
기지 3명, 기지 3명, 3명 잡으면 돼, 이거.
지수.
잘랐다.
막겠는데?
아, 막았다.
아씨.
어,
족같다 진짜.
곱 길이가 없어가지고 씨.
제발. 아, 이거 이게 정말 멋있다고. 아, 이까지 밀었네.
근데 수비만 잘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는데.
이거 구미호 신기전 쏘고 있어.
아씨.
근데 지금 동동님이 안 비켜주셔서 그냥 앞으로 왔어요.
이거 중첩 되는지 모르겠다. 길드 스킬이랑 서곡이랑
중첩 되는 것 같은데요?
된다고?
바리케이트 한 개 더 뿌렸다.
지금
이제 좀, 개 맞고 있다. 아, 와, 존나 아파.
버퍼랑에서
오, 말 깠다. 우리 적성물. 60%다.
몇 퍼?
60%.
할만하겠는데 구미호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제 기지만 잘 막자.
내가 그 뭐지 공격 버프 써줄게. 썼다.
뒤로 들어가라고?
66 올라간다.
뒤에 바리케이트 안 뚫었잖아.
아니 외풍만 할 수 있다 이거. 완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또 온다, 또 온다.
그렇지. 존나 극딜, 개극딜 박아버리고.
이게 막았어.
신기전 좋다. 신기전. 신기전 딜 잘 들어가고 있다. 좋다, 좋다.
신기전 앞에 하나 뛴다.
옆에 돌고 있어요.
성물 이제 성물까지 밀었다. 계속 개극딜 들어간다. 성물 개극딜, 성물 개극딜 들어간다.
뭐야, 의뢰 자금이 왜 들어와?
나왔다, 나왔다.
이거 사냥하고 있어?
어?
의뢰 자금 6만원 들어왔다고.
이용.
사냥하고 6만원이면 저랩 아닌가? 신기전 도와줘, 신기전.
신기전.
신기전, 신기전, 씨발, 신기전 누구야? 아씨.
아, 야, 얘 족밥이네. 혼자 다.
오케이, 오케이. 족밥이면 됐어.
아, 하나 들어온다, 하나 들어온다. 기지 뛴다, 기지 뛴다. 기지 부숴, 이거.
쟤네 이제 지들 기지 막기 시작했다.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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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힐.
와, 이 새끼 뭐야.
야, 우리 씨 6%다.
6%.
제발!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고 있어요, 기지.
기지에 있다고? 우리 기지 애들 왜 이렇게 놓고 있어? 빨리빨리 쇼제 어때? 쇼제. 지금 할 되겠나? 막나 못 막나?
지금 4명 왔어요, 상대 기지.
4명.
얘네 몰아서 왔네.
이거 조졌다, 이거.
좆됐다. 아!
조졌다.
제발!
조졌다.
제발!
진짜 기지 조졌다, 이거.
제발! 아, 제발! 다 이겼다고!
막고 있거든요. 아, 다 죽었어요, 근데.
최대한 막고 있다, 지금. 다 죽였다, 다 죽였다, 다 죽였다.
다 막았어요, 다 막았어요.
다 죽였다고?
또 죽였다. 다 죽였다.
네.
좀! 아니, 되면 된다, 아니면 안 된다. 말 좀 해줘라, 진짜. 존나 무섭네. 진짜 이지랄 했는데 갑자기 우리 타워가 파괴됐으면 이지랄하면 진짜 알제?
아직 근데 피 5% 이상 남았어요.
네.
아까부터 7%였는데.
역전 사고.
나 지금 물약 400개 썼다. 어?
주선사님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앞에 있는 사람 열심히 해야지.
다 했다, 다 했다. 다 부사지기 직전!
가자, 가자!
얘네 포기한 것 같아요, 안 오네.
가자! 와, 이겼다, 이거. 이걸 라지니? 이걸 라지니?
마무리!
와, 이겼다, 지렸다, 이거.
아! 왜 튕기는데?
와, 지렸다.
아.
뭐야, 검사 튕겼어, 이기자마자.
나도.
고맙네. 수고했음.
아, 씨.